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게이머 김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눈봉우리 예티를 공략을 해볼 건데요. 이 보스 같은 경우가 라이트 유저들, 혹은 저과금 유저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첫 번째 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전 보스들도 어렵긴 했지만 뭔가 답이 안 나오는 보스는 얘가 처음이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 크러셔 이 초월 되어 있고요. 오 강까지 올려놓은 상황입니다. 그리고 스턴 니들 일 초월에 삼 강. 어, 일 초월 정도는 여러분이 도감 완성을 하면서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본 크러셔 같은 경우에는 이 초월이 아니라 일 초월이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딜이 좀 남을 예정이에요. 그리고 오, 여기서는 오히려 방어구가 좀 더 중요한데요. 저 같은 경우는 티오 센티널 칠 강 되어 있고 일 초월도 역시 도감 완성으로 충분히 되어 있을 시기죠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리띠를 좀 강화를 했습니다. 원래는 허리띠를 강화 안 하고 보통 플레이를 해왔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어느 정도 허리띠가 강화되어 있는지. 적당히 한 티어나 희귀를 하나 정도 얻으셔가지고 티어 투에서 쓰리 정도까지만 맞춰주면은 방어구는 충분할 겁니다. 조합은 나즈리엘과 라리카가 되겠는데요. 직접 플레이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자동공격 키고 합니다. 일단 달라붙고, 자, 부관들이 돌진을 안 맞을 수 있도록 약간 피해줍니다. 위치를 잘 잡아주셔야 되는 게, 돌진해서 부관이 맞을 정도의 위치, 아니 부관이 달려와 버리네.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어요. 한두 대 정도 부관은 좀 맞아도 어쩔 수 없고, 바로바로 연계해주시고 스킬은 킬과 동시에 휘린드를 돌려줍니다. 그러면 얘가 빨간 마스크가 뜰 텐데요. 빨간 마스크가 뜨는 걸 보자마자 스턴을 양쪽으로 걸려주면 얘가 스턴에 걸리고 뒤를 잡고 브레이크가 걸릴 겁니다. 브레이크가 된 후에 그 다음 다운을 먹이고 다시 이렇게 찍어줍니다. 자, 이때 또 시야 보시면서 부관들이 돌진 안 맞을 수 있는 위치로 가주셔야 돼요. 약간 이렇게 벽으로 너무 붙으면 제가 죽을 수가 있고요. 돌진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갖고. 자, 바로바로 스킬 쿨이 바로바로 돌 수 있게 해주셔야 넘어져 다운되어 있을 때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는 거 아시죠? 자, 그리고 빨간 마스크 뜨자마자 스턴, 나즈리의 스턴 뒤에서 브레이크 걸리면서 꽝. 브레이크 이후에 다운이 들어가야, 아이고 위치 잘못 잡았다. 브레이크 이후에 다운이 들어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갑니다. 아니 다운이 됩니다. 안 그러면 다운이 안 돼요. 부관들이 안 맞을 수 있는 위치로 돌죠. 자, 여기서 힐.
성스러운 빛이여.
일 분 이십사 초. 데미지가 좀 남죠? 공격력 어차피 남고요. 이 정도까지 강화하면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필요한 강화 생각하면 남고요.
이곳은 제가 정리합니다.
방어 강화도 이제 여러분들이 일일 숙제를 뭐 목걸이 같은 거, 반지 같은 거 꾸준히 해오셨다면 문제 없으실 겁니다. 여유가 좀 있으실 거예요. 저도 지금 실제로 강화가 더 가능한데도 이제 방어 강화를 좀 덜 해놓은 상황입니다.
할 수 없어요.
자, 브레이크 터질 거 계산하면서 브레이크 터지고 나서 꽝이 들어가야지 연계하는 데미지에 다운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부관이 있는 위치하고 벽하고 약간 사이 정도로 위치를 잡으셔갖고 하는 게 좋고요. 힐은 좀 더 먼저, 휠윈드보다 힐을 좀 먼저 써주셔야. 아이고 좀 늦었다.
빗나가는 법은 없습니다.
왜냐면 얘가 한 틱 데미지를 이렇게 주는 거 보이시죠? 아 잠깐만. 꽝! 아이고 늦어, 늦을 뻔했네요. 자, 이건 위쪽으로 가야겠네요. 이게 다운이 안 돼 있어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체력 칸이 얼마 안 남더라도 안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. 자, 위치는 부관, 부관 위치, 부관이 돌진을 맞는 게 가장 위험하거든요. 얘네 맞아버리네. 부관이 멍청해서 한두 대 맞을 수밖에 없어 근데. 꽝.
다친 분은 없으시죠?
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섀도우 댄서였나? 섀도우 댄스였나 장신구, 그러니까 목걸이를 쓰고 있는데 실제로 섀도우 킬러가 좀 더 좋다더라고요.
바람구멍을 메우겠어요.
그리고 어택 링 정도만 돼도 데미지가 부족하진 않으실 겁니다. 뭐 어택 링이 워낙 잘 나오기도 하고. 위치는 돌진 맞고요. 옆으로 돌려야겠네. 꽝. 바로 여기서 평타 섞지 마시고, 평타 섞으면 오히려 다운됐을 때 데미지 추가를 많이 받지 못하게 됩니다. 자, 빨간색 마스크 뜨자마자 나즈리엘 부관 다시 뒤 잡고 깨지면서 꽝꽝꽝꽝꽝 하면은 백 어택 좀 들어가고요. 받고, 자, 부관 위치 다시 확인하면서 이 위치가 좋겠네요. 그쵸? 아이고 이거 위치가 좀 위험한데 다이 그냥 안 죽었네요. 이게 한 번 정도는 안, 맞아도 안 죽긴 하더라. 그리고 힐하고 휠윈드 같이 빨간색 마스크.
빗나가는 법은 없습니다.
여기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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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. 브레이크 되기 전에 좀 공격을 하게 되면 이제는 뭐 부관 죽어도 상관은 없다. 이제는 이 정도 위치에. 좋아요. 부관이 좀 애매한데? 아이고 죽었네. 그래서 으차. 부관들이 죽는 게 문제예요.
인간은 싫지만 당신은 조금 괜찮을지도 모르겠군요.
좀 위치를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처음 공략할 때 그게 진짜 힘들어. 이게 부관이 맞을 것 같은 위치인데 부관이 맞을 것 같지 않은 위치인데를 체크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.
아무도 다치지 않아 다행이에요.
본체가 잘 죽는다면 다시 말씀드리면 허리띠.
난폭하게 굴면 저도 참지 않을 거예요.
아, 위치가 좀 애매한데
아,
벽으로 넘어가면 안 좋고요. 이 위치. 아이고 또 걸치죠. 제 빨간 마스크 끝나기 전에. 음, 좋아요. 힐 먼저 눌러도 되고요.
스러운 빛이요.
힐은 좀 빨리 누를수록 오히려 빨간 마스크 이게 일찍 뜨기 때문에 여유가 생기실 겁니다. 이게 처음에는 이게 반응하기 힘들더라고요. 이 타이밍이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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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꽝. 이럴 때는 중앙으로 이렇게 가야겠다. 자, 여기. 그쵸? 아이고, 부관이 또 걸쳤네. 꽝. 이때쯤 일.
성스러운 빛이요.
일성 걸어주시고. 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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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. 잡아주고. 이번 자리를 좀 일찍 잡아야 되나? 근데 얘가 돌진하는 방향이 있거든요. 이렇게 왼쪽으로 방-, 돌진을 하죠. 그러면 약간 왼쪽으로 몸을 틀어주고 뭐 그런 게 좀 있는데. 꽝. 쉽진 않아요. 하다 보면.
인간은 싫지만 당신은 조금 괜찮을지도 모르.
그래도 익숙해지면 할만합니다. 이 공략은.
다친 분은 없으시죠?
자연의 섭리를 따른다면 길을 잃을 일은 없죠.
음... 돌진. 부관들이 안 맞게 뒤로. 자, 이 타이밍 힐.
성스러운 빛이요.
자, 빨간 마스크 뜨면은 바로 나즈리엘. 자, 브레이크 걸리면서 다운. 갈만한 곳이 없는데? 사이로 들어가야 돼. 위치 잘 보시고요. 돌진 위치를 제가 잡아줘야 돼요. 아이고, 이쪽으로 굴러서 쾅. 바로 연계. 힐과 휠. 자, 빨간 마스크 뜨면은 스턴. 아, 그리고 이게 이렇게 스턴을 휠 도중에 쓰면은 이게 애가 airborne 있잖아요. 일 초를 하게 되면 그 일, 일 초 airborne을 안 걸리게 하는 효과가 있던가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휠 도중에 이제 airborne을 안 띄우게 하게 스턴을 누르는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받았고 꽝. 자,
아픈 곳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. 다친 분은 없으시죠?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, 이 공략을 사용할 때 너무 아프다면 허리띠를 강화하시고요. 데미지가 모자르다면은 장신구, 목걸이나 반지, 혹은 무기 강화를 조금 더, 혹은 보조장비 강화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